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그 성령 충만함을 따라서 저희들을 의의 길을 걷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상황 속에서 당면한 모든 아버지 문제 어려움과 또 질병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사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강림하사 우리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또한 아버지 질병이 치유되어지며 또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연약함들에서 벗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아버지 하나님 임하게 하시며 진정으로 주님의 살아계심을 높여 경배해 나가는 우리의 모든 삶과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또 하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비된 축복을 내려주셔서 모든 아버지 상황을 주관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들이 모든 가정마다 또 모든 아버지 삶 속에 주여 임하게 하셔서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심을 따라서 늘 승리해 나가는 우리 모든 신앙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주의 은혜를 늘 구하며 늘 아버지 하나님 겸손함으로 주님의 아버지 하나님 뜻을 구하는 그런 우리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셔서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 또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삼백육십팔 장. 주 예수여 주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유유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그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이셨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함께하는 귀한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죄악으로 충만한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유황과 불로 완전히 멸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무엇에 의한 멸망인가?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그 사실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로부터라고 하는 반복해서 강조함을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그 심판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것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거죠. 어떤 뭐 자연재해를 통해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이 아니라 심판의 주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시작을 하면서 하늘로부터 유황과 불이 그 땅에 떨어져서 다 멸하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죄악으로 가득 넘쳐나는 충만한 그 세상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악이 충만하게 될 때 하나님의 심판이 그곳에 임하여서 멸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소돔과 고모라 같이 멸망당한 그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폼페이 섬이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불과 유황불이 떨어져가지고 그 폼페이 섬이 완전히 멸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폼페이는 이탈리아 남부에 위치한 그 휴양 도시입니다. 휴양 관광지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부유한 그런 도시였고 쾌락이 넘쳐나고 또 향락이 넘쳐나는, 또 우상숭배의 중심, 또 성적 타락이 넘쳐나는 그런 도시가 바로 이 폼페이 섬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 중심의 사회, 인간의 육신의 쾌락과 만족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바로 이 폼페이 섬이었죠. 그런 도시가 하루아침에 잿더미가 되어버리고 완전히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근처에 있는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피할 겨를도 없이 지금 이렇게 발굴되는 걸 보면은 밥을 먹다가 아니면 잠을 자다가 길을 걷다가 목욕탕에서 그대로 그냥 화산재가 덮쳐가지고 그리고 화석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화산이 그들을 완전하게 그냥 멸했고 또 흔적도 없이 그 도시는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후에 이제 발굴이 돼가지고 지금은 또 관광지가 돼서 사람들이 많이 그를 찾고 있는데요. 폼페이와 소돔 고모라의 멸망의 차이는 소돔과 고모라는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임한 그 심판이었다라면 이 폼페이는 화산에 의해서 아니면 자연재해를 통해서 폼페이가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이죠. 폼페이도 결국에는 뭐 그 내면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있고 또 섭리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심판은 하루아침에 어느 날 갑자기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떨어져 가지고 그 도시를 완전하게 거기에 있는 사람, 사는 모든 사람들을 다 진멸할 정도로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오늘 본문에 보면 비같이 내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같이 내렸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그 심판을 면하고 또 도망칠 수 없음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보면 말하기를 그 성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 또 땅에 난 것을 다 주님은 엎어서 멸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한 도시에 거주하는 모든 자들은 한 사람도 남김없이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진멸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입니다. 오래 인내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죄를 묵과하거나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오래 참으시되 반드시 그 죄가를 물으시는 분임을 말해주고 있고, 하나님께서 그 죄가를 물으실 때는, 그 죄를 심판하실 때는 철저하게 완벽하게 죄를 제거하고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린 소돔과 고모라의 이 심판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지요. 그 심판이 임하게 될 때 롯과 그의 아내 또 그의 두 딸이 이제 그 성을 이제 벗어나게 되는데요. 그 성을 벗어나게 되는 과정 속에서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아 가지고 소금 기둥이 됐다라고 이렇게 오늘 이십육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롯의 아내는 구원의 길에 있었지만은 뒤를 돌아봄으로 인해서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거죠. 그만큼 이 멸망할 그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미련이 아직도 그에게 남아 있었고 그 멸망할 그 세상에서 그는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 소금 기둥이 된 것은 사실 고개를 돌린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의 마음을 돌이키지 못한 것이 사실 더 큰 문제였죠. 마음이 아직도 그 멸망할 성에서 떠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돌이키지 못한, 회개하지 못한 그런 여전히 상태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만 지금 구원을 향하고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소돔과 고모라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개가 그쪽으로 돌아가게 된 거지요. 우리는 구원받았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또 교회에 우리가 몸은 와 있지만 우리 마음은 세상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중요하고 우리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가 사실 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우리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몸은 교회에 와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가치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여전히 세상 속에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우리의 중심이 정말 하나를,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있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그 신앙을 통해서 구원이 임하게 되는 거죠. 롯의 아내는 구원의 길에 있었고 롯과 함께 구원받은 백성 가운데 거하고 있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마음은 세상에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마음을 돌이키지 못한 거예요. 회개하지 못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구원의 그 무리 가운데 머물러 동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음을 돌이키고 마음을 우리가 주님께로 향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서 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결국에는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몸만 우리가 교회에 머물러 있고 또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이름만 불린다고 해서 구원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에 마음과 또 목숨과 뜻을 다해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한 것을 답한 내용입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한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마음과 목숨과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큰 계명을 말씀하실 때 마음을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너희의 중심이 중요하다. 너희 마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왜 바리새인들이 그런 질문을 예수님에게 한 것입니까? 바리새인들, 율법 교사들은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고 또 백성들을 또 가르치는 율법 교사들이었습니다. 성전에 머물러 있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우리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 또 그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거룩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늘 죄인들과 함께 머물러 있으면서 생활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그런 질문을 한 거죠. 너희들 정말 하나님의 백성 맞느냐? 구원받은 백성 맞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한 것이며, 너희들 율법을 보니까 제대로 지키지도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된 거죠. 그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중요하다. 너희의 중심이 중요한 것이지 몸이 어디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마음과 또 목숨, 힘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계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런 자들이죠. 그러나 우리가 구원의 길에 들어서 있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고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가 너무나 중요하고 그를 주님께서 보신다라는 거죠. 롯의 아내처럼 구원의 길에 들어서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멸망할 도성에 머물러 있었, 있다면, 그곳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 있다면, 돌이키지 못한 상태에 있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고 또 세상이 멸망할 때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은 결국 육신의 정욕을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은 하나님에 의해서 심판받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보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은 결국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그 심판을 당하게 되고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멸을 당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상은 이미 심판이 예고되어 있는 세상입니다. 주님은 분명하게 이 땅은 멸망할 것이고 또 이 땅에 사는 모든 죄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미 말씀하셨고 예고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세상 끝에는 결국 모든 죄인들과 이 땅에 거주하는 그런 모든 사람들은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하늘에서 불과 유황불이 떨어져 가지고 다 진멸당하게 되고 멸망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러나 그 가운데서 주님을 믿고 영접하고 살아가는 롯처럼 또 그의 두 딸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그 심판의 날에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이 바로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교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심판엔 강렬한 그 진노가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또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그 심판의 날에 심판의 진노에 함께 멸망하는 그런 자들이 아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건짐을 받는 신앙이 되어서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늘 우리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고 늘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심령이 되어서 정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통해서 결국 이 세상도 소돔과 고모라 같이 멸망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 그 심판은 자연재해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와께로부터 임하게 됨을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심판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인생과 또 모든 삶은 하나님에 의해서 진멸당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늘 영의 아버지 하나님 생각을 가지고 우리 심령을 늘 새롭게 하고 주님께로 향함으로 인해서 영원한 심판에서 벗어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심을 통해서 멸망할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그러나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을 가지고 은혜 받은 아버지 하나님 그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신앙이 되어서 또 많은 영혼들을 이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고 구원해낼 수 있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